<laughs> 소방 어디가?
오래간만에 인왕산 가.
인왕산?
어.
갑자기 인왕산 왜 가?
아하. 건강을 위한.
거짓말하시네. <laughs>
<laughs> 독립문역 앞에 내려.
어, 마을버스 타야 돼. 독립문역으로 올라가는 코스구나.
어, 독립문역 코스.
어.
어.
저쪽으로 가면 안산이잖아.
어. 그러니까 이거 안산.
안산.
어, 도로에서 올라가도 돼.
어. 아, 이렇게 해서 올라.
어, 그 다음에 아까 이 옆으로 전에 갈 때는 빨간색 이렇게 내려왔어.
맨날 가던 길만 가니까. 어. 여기 뭐 무학동 사무소, 여기 무학동 주민센터에서 이쪽으로 가야 돼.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 어디? 어, 그러네.
바꿔서 먹는데?
어.
이상하다. 아이, 잠깐만.
벌써 언덕이야. <laughs> 인왕사 가는 길, 인왕사. 나는 오늘 그 한강 애슐리 퀸즈 가져가지고 배 터지게 먹으려고 했지.
아니다. 아니, 애슐리 퀸즈가 동대문점이가 오픈해요, 오늘.
<laughs> 아, 어, 진짜?
선착순 백 명한테는 랜덤 박스 준대.
와, 여기 거의 뭐 사십오 도, 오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 경사가. 너무 경사인 거 아니야, 이거? 독립문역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어. <laughs> 여기서 잘못 고르면은. 벌써 힘이 빠진 것 같은데 시작도 안 했는데. 산이 나오지도 않았어. 어, 낙엽이 막 떨어져. 이제 가을이야, 가을.
어.
낮은 산이든 높은 산이든 힘든 건 똑같은 것 같아. 아니, 관악산도 힘들고 인왕산도 힘들고 힘든 건 다 똑같아.
어. 어, 오해가.
어휴, 어휴, 저, 저, 어휴, 지금 너무 조심해야 돼.
다리 힘도. 응.
다리 힘을 주고 가야지. 다리 힘을 딱 줘. 서봐. 그때 무슨 선바위, 이, 왼쪽이 선바위지.
선박을 가서 바위 갔어. 어, 제발 바위 갔어.
오른쪽이 바로 정상으로 가는 거야.
안, 어. 어, 다 갔어.
이쪽은 무서워. 선, 선바위는 난 무서워서 못 가.
선박 옆에 그 남자, 남자가 있어.
어, 난간이 있어. 무서워.
나 혼자 있잖아.
나 안 온다. 수풀이 우거졌네, 우거졌어. 여기는 평일날 혼자 오긴 무섭겠다. 사람이 없어.
어휴, 어휴, 어휴. 지금 남 얘기할 때가 아니야, 지금. 몸을 앞으로 해야 되는데 뒤로, 뒤 중심이 뒤로 가버렸어. 이쪽으로 가면 인왕사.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 등산로. 평일날은. 경복궁역 쪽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안 무서운데 혼자 갈 때는 경복궁역 쪽으로 가야 돼. 쭉 내려가면 무학동으로 내려가는 거래. 지금 내려갈 수 있어. <laughs> 사람 등산객은 많진 않네, 확실히.
서울여자. 내려가는 사람들밖에 없어. 올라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응, 그러네. 주말에는 사람이 진짜 많은데.
여기 사람들 아예 많은 것도 아니야.
어.
연출, 연출, 연출.
엄청 시원해. 여기 서 있으면 엄청 시원해. 어. 와, 시원하다. 어, 시원해. 와. 와, 엄청 시원해.
이 맛에 원래 그 등산하는 거야.
그러니까. 와, 시원하다. 그치, 시원하지?
어.
와.
아, 계속 보고.
어. 아니, 말벌이 꿀벌을 죽이는 거지. 꿀벌은 착한 벌이라고 했어.
어?
꿀벌은 착한 벌이라고 했잖아.
아니까 사람이 있어요. 환경오염.
아.
벌은 깨끗한 거야.
아, 그래? 아.
주변에.
아.
야, 옆에 올라오시면 몰라.
어. 인왕산 거의 뭐 일 년 만에 온 거 아니야?
중간에 한번 다른 데 하는 것 같아, 다른 데.
어. 나 저번에 혼자 왔다가 혼자 내려갔잖아. <laughs>
왔다 갔다.
어, 왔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려갔어. 구월 말인데 아직 덥긴 덥네. 내가 그때 여기서 내려왔어. 여기까지 왔다가 내려왔어. 어. 여기 뭐 암벽등반이야. 거의 수직이야.
내가 더운 날,
어?
더운 날.
어, 더웠어 그때. 오, 유월인가? 여기만 넘어가면은 힘든 건 끝, 끝이야 이제. 아주 짧게 끝나지? <laughs> 젤리 하나 먹어야지. 그냥 저는 젤리. 응. 응. 에너지 보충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야. 어쩔 수 없이.
음. 음. 와, 이게 천국의 계단을 했냐 안 했냐 차이가 이렇게 나는 거야.
어, 이거.
어?
아, 이거
내가 천국의 계단.
아, 좋아요,
<laughs> 내
못할 거니까 그냥.
<laughs>
남이가.
살짝 올려봐. 납작한 걸로. 납작한 거. 납작한데 큰 걸로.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살짝 내 소원을 올려봤음. 돈 걱정 없이 살게 해주세요. 많이도 필요 없어. 돈 걱정 없이만.
응. 어.
난 욕심이 그리 많지 않아. <laughs> 정상에 아무도 없어. 정상. 조금씩 찡. 하나 찍어줘.
어? 내가
<laughs> 안 돼, 빨리 찍어줘. 빨리.
저기 쫓아.
빨리 아니야.
<laughs> 저기 쫓아. 몇 번 찍어 지금.
날짜가, 날짜가 다르잖아.
올라온 거잖아.
날짜.
위로 올라온 거야?
날짜가 다르잖아.
어.
날짜가 달라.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또 창인 방향으로 써있어. 여기 이거를 줄을 새로 한 것 같아.
어? 응. 이거 나.
어.
이거.
어머, 어떡해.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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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왜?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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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먼저 스쳐봐.
됐어?
자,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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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어머, 어떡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어.
나 갈래. 어머, 어떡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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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떡해, 어떡해.
아니, 저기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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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떡해, 어떡해. 아, 어머, 어떡해.
가, 내가, 내가.
내려가?
됐어, 이제.
어.
됐어, 가. 아니, 가만히 있어야 돼. 진짜 막 이거 생각 다 움직이잖아.
어.
그럼 얘는 물어버려. 그럼 쟤네는 한 번에 끝나는 거야.
어, 빨리 가자.
이제 꿀벌보다 말벌이 더 무서워.
꿀벌이 그나마 좋네.
그러니까.
말벌이.
어, 벌 너무 무서운데. 어, 심장이 벌렁거리네 아직도. 내 서방이 모자로 내 귀싸대기를 날리려고 깜짝 놀랐. <laughs>
<laughs> 그 처음에 그냥 안 가고 계속 저 러닝 좀 되면 도망갈 줄 알았는데 내가 계속 움직이니까 물 것 같아갖고 계속 서방이 뒤에 있다가 뒤에 보고 잡은 거지.
어. 그러니까. 어.
왜냐면 얘를 한 번 못 잡으면 얘네 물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래서 한 번에 잡은 거 딱 했는데 다 딱 아, 이거 서방 이거 합니다.
어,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이거
어, 여기서 먹자.
이거 아니야.
간식을. 어.
그리고 어차피 이거 음식이 아니라서 없어서 그렇지 여기가 웬만하면 대기업들이 많아.
어, 어. 응.
그래갖고 여기 저기 뭐지? 신문사도 있어. 신문사. 신문사도 괜찮다.
어. 아, 신문사?
식당. 어. 나가자.
아, 그래? 이게 지금 뭔가, 그러니까 다, 나 이런 길을 처음 봤는데.
어, 제가 쫓아가.
지금 갑자기 여기.
이 신발이.
여기 청운문학도서관 방향으로 가는 거지? 이쪽으로?
웬만하면 가지 않았어, 거의?
이쪽으로 하면 그, 거기 나오는 거 아니야? 그 윤, 윤, <laughs> 우리는 윤동주 문학관.
또 가면은 맨 여기로 내려가서 오 분 안에. 우리 여기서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공원 쪽으로 가잖아.
어, 어.
그러니까.
청운문학도서관? 윤동주 문학관 쪽으로 가는 거.
어. 일로 우리는 일로 갔다가 뭐 다시 또 어쨌든 저 공원 쪽으로 가니까.
응, 응. 응. 어머, 어머. 뭐 하냐면은 저기 보면 경연, 본선 경연, 음악제 경연, 축하 공연 한 시부터네.
쏘더라. 시, 시. 잘 안 나오네. 다 이제 하세요. 가는 거야.
아, 쭈꾸미 먹어.
응.
쭈꾸미는 다 익은 것 같아.
응.
어, 뭐 샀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많이 샀어?
그만 싸먹.
나 다이어트 중인데.
원래 다이어트 할 때는 아이스크림 먹어.
아, 지금 이렇게 많이 사면 어떡해?
한 개만 먹어야지. 소방 나머지 다 소방 거야.
어, 그래, 알았어.
<laughs>